안녕하세요, 꿀단지PD입니다. LG전자가 V35 ThinQ를 국내에 출시했습니다. 이 스마트폰은 V30의 껍데기에 G7의 알맹이가 들어간 것으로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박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박스를 살짝 보면 V35 ThinQ 로고가 있고 측면에는 용량과 퀄컴 스냅드래곤 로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별다른 특징은 없고 후면에 지금 잘 보이진 않으실 텐데 DTS X 3D 입체음향이 가능하다는 게 적혀 있습니다. 네, 박스를 열면 맨 처음에 융이 나옵니다. 그런데 융의 재질이 뭐라 그래야 되지? 평소와 좀 다른데요. 뭐 부드러운 느낌하고 좀 뻑뻑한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전화기가 나오고요. 다음에 통신사 웰컴 패키지, 다음에 키트가 있는데 키트 안에는 데이터 이동 방법이 적힌 설명서, 다음에 LG페이 설명서, 간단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유심 트레이를 뽑을 때 쓰는 핀도 들어있습니다. 안쪽에는 전원 어댑터가 들어있는데 9V에 1.8A 또는 5V에 1.8A 고속 충전 지원하는 어댑터고요. 그 다음에 USB-C에서 USB-A로 가는, 즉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일반 USB에서 C타입으로 가는 케이블입니다. 그리고 ear cap이 사이즈별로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어폰이 들어있는데 뭐 특별한 다른 음향기기 회사가 들어가진 않고 LG 로고가 새겨져 있는 걸 봐서 LG의 번들 이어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쪽에 역시 USB-A에서 C로 가는 젠더가 있고요. 그 다음에 5핀 단자에서 C로 가는 USB-C로 가는 젠더도 있습니다. 네, 스마트폰을 보면 비닐에 보면 Super Vivid Display, Slim and Light, 그 다음에 AI cam이 적혀 있습니다. 네, LG에서 강조하고 싶은 세 가지 포인트이고요. 비닐을 벗겨서 보면 일단 뒤쪽에 네, 지금 보시는 제품이 오로라 블랙인데 검은색이다 보니까 다른 색상보다는 로고가 조금 이쁘게 보입니다. V35 ThinQ 로고가 들어가 있고 하단에는 LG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문인식 버튼, 듀얼 카메라, LED 플래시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측면을 보시면 이쪽에 볼륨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V30의 플랫폼을 그대로 가져왔기 때문에 우측면에 전원 버튼이 없고요. 지문인식 버튼이 전원 버튼 역할을 같이 하게 되고요. 우측에는 유심 트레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단을 보면 상단에는 마이크와 3.5파이 오디오 단자가 있고, 그 다음에 하단에는 USB-C 타입 단자, 스피커, 마이크가 있습니다. 처음 스마트폰을 켜면 한국어 설정을 한 다음에 맞춤 설정이 있습니다. 맞춤 설정은 홈터치 버튼을 결정할 수가 있는데 이전 버튼과 멀티태스킹 버튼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거나 아니면 이전 버튼 오른쪽으로 가게 하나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네, V35 ThinQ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V30이랑 외형은 완전히 똑같습니다. 내부는 앞에 G7 알맹이를 가지고 왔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냅드래곤 845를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메모리가 6기가, G7 플러스랑 동일한 6기가가 들어갔고 저장 공간은 64기가를 탑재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6인치 제품인데 QHD 플러스 해상도를 가지고 있고요. OLED 디스플레이입니다. 그리고 배터리가 3300mAh를 탑재했습니다. V30이랑 동일한 배터리 용량이고요. 그 다음에 전면 카메라가 800만 화소가 들어갔는데 f1.9에 80도 카메라입니다. 그리고 후면 듀얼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광각과 일반각이 둘 다 1600만 화소인데 일반각은 f1.6에 71도고 광각은 f1.9에 107도입니다. 네, 그 밖에 IP68 방수방진 지원하고요. 그 다음 32비트 하이파이 쿼드덱이 들어갔고 G7부터 들어가기 시작한 DTS-X 3D 입체음향도 가능합니다. LG V35 ThinQ 같은 경우에는 V30과 비교하자면 달라진 포인트가 앞에 말씀드렸던 메모리가 4기가에서 6기가로 증가한 게 있고, 그 다음에 카메라에 G7에 들어갔던 기능들이 다 들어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Q렌즈 들어갔고요. 네, 동의 절차를 거쳐야 되네요. Q렌즈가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아웃 포커스 기능, 소프트웨어적으로 아웃 포커싱 처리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LG가 광고하고 있는 AI 카메라 들어갔고, 광각은 원래부터 있던 건데 이번에 G7하고 동일한 카메라 센서가 들어가면서 광각 같은 경우에는 V30보다 확실하게 더 좋은 렌즈가 들어갔습니다. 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앞에 말씀드렸지만 네, DTSX 3D 입체음향이 가능한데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꽂게 되면 조절이 가능한, 보시는 것처럼 음질, 음향 효과를 다양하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V35 ThinQ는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V30의 플랫폼에 G7의 알맹이가 들어갔는데요. 차별화 포인트가 꼭 따져보자면 V30과 비교해서는 CPU, 메모리, 카메라가 분명히 좋아졌고요. 그 다음에 DTSX 3D 입체음향까지 가능한 부분이 달라졌고, 최근에 나온 G7과 비교를 해보면 기본적인 기능이나 알맹이는 동일합니다. 그냥 G7이 메모리가 4기가고 G7 플러스가 6기가이기 때문에 G7 플러스와 메모리가 같은 점이 차이점이라면 차이점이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붐박스가 없습니다. 붐박스가 없기 때문에 붐박스는 G7만의 특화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마도 G7에서 전원 버튼이 지문 센서에서 빠지고 다시 측면으로 들어간 걸 아쉬워하는 분들도 계셨을 텐데, 그런 분들에게는 이 V35S가 충분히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G7에서 LCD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면서 조금 불만이 있었던 분들은 V35S가 OLED 디스플레이에 G7의 붐박스를 제외하고 모든 기능을 다 가져왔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충분히 선택할 만한 제품인데, 문제는 가격입니다. G7 같은 경우에는 80만원 후반대가 나왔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100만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출고가에서 소비자들에게 부담이 가는 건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LG V35 ThinQ 언박싱 개봉기 영상이었습니다. 잠깐! 구독과 추천 누르셨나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유익한 꿀단지TV의 영상을 보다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추천으로 꿀단지를 채워주세요.